아침에 일어나서 괜히 머리가 띵하고 몸이 무거운 느낌이 드신 적이 있으신가요? 고혈압이 있으신 분들 중에는 아침에 무심코 하는 행동 때문에 혈압이 더 크게 오르는 경우가 많습니다. 오늘은 아침에 절대 피하셔야 할 행동 3가지를 차분하게 정리해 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는 눈을 뜨자마자 바로 벌떡 일어나는 습관입니다. 잠에서 막 깬 상태에서는 혈관이 아직 충분히 풀리지 않았고 혈압 조절도 불안정합니다. 이때 갑자기 일어나면 혈액이 위로 확 쏠리면서 혈압이 순간적으로 크게 오를 수 있습니다. 눈을 뜨면 잠깐 누운 상태에서 팔과 다리를 천천히 움직이고 몸을 옆으로 돌린 뒤 천천히 앉는 습관이 혈압 관리에 도움이 됩니다. 두 번째는 아침에 물은 안 마시고 커피부터 드시는 습관입니다. 커피에 들어있는 카페인은 심장을 빠르게 뛰게 하고 혈압을 일시적으로 올릴 수 있습니다. 특히 공복 상태에서는 그 영향이 더 크게 나타날 수 있습니다. 아침에는 커피보다 먼저 미지근한 물 한 컵을 마시고 커피는 그 다음에 드시는 것이 몸에 훨씬 부담이 적습니다. 세 번째는 아침에 모든 일을 급하게 처리하는 습관입니다. 일어나자마자 서둘러 씻고 서둘러 움직이고 서둘러 나가다 보면 교감신경이 과하게 자극됩니다. 이 상태에서는 혈압이 쉽게 올라가고 하루 종일 몸이 긴장된 상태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. 아침에는 5분만 여유를 두고 천천히 호흡하면서 하루를 시작해 보세요. 정리해 보겠습니다. 고혈압 있으신 분들은 아침에 첫째, 눈 뜨자마자 벌떡 일어나지 말고, 둘째, 공복에 커피부터 마시지 말고, 셋째, 아침을 너무 급하게 시작하지 않는 것. 이 세 가지만 피하셔도 아침 혈압 관리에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 다음 영상에서는 고혈압 관리에 도움이 되는 아침에 꼭 하면 좋은 습관들을 정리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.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나 구독으로 함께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오늘도 무리하지 마시고 편안한 하루 보내세요.